가을이 완연한 2020년 10월입니다. 우리 함께 2020년 10월 달력을 살펴볼까요? 10월은 며칠까지 있나요? 네, 맞아요. 31일까지 있습니다. 10월에는 빨간 날이 많네요. 우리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먼저 10월 1일은 우리나라 명절 추석이에요. 음력으로 8월 15일이네요. 음력이란 달력에 적혀 있는 작은 글씨인데 집에 있는 달력으로 확인해 보세요. 9월 30일과 10월 2일은 추석 연휴입니다. 추석이란 우리나라 명절의 하나, 음력 8월 보름날. 한 해 동안 농사를 잘 짓게 해주신 조상님께 감사함을 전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가족들과 모여서 성묘와 차례 지내기를 하고 송편, 핵과일, 햇곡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농악놀이, 강강술래 등의 놀이도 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날은 10월 3일이에요. 찾았나요? 토요일이네요. 10월 3일은 무슨 날일까요? 맞아요. 개천절입니다. 개천절은 우리 민족 최초 국가인 고조선 건국을 기념하기 위해 제정된 국경일이죠. 마지막으로 살펴볼 날은 10월 9일이에요. 무슨 요일인가요? 네, 금요일이네요. 10월 9일은 한글날입니다. 한글날은 훈민정음, 곧 오늘의 한글을 창제해서 세상에 펴낸 것을 기념하고 우리 글자 한글의 우수성을 기리기 위한 국경일이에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드셨어요. 아름답고 자랑스런 우리말 한글, 바르게 사용해요. 지금까지 2020년 10월 달력을 살펴보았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